안녕하세요. 제천 단양 영월 시골 땅과 주택을 전문하는 천리안부동산TV입니다. 금일 소개할 물건은 충북 단양군 대강면에 위치하고 있는 소백산 국립공원 산속 공원마을지구 안에 청정 오지 땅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면서 701평의 오늘의 목적물 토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토지로 접근하는 과정, 넓은 하천 계곡과 저 높이 솟은 산들은 소백산 국립공원 안에 우리 목적물 토지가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목적물 상당한 세상과는 좀 구별되어 있는 오지 쪽에 들어와 있는 오늘의 목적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땅은 소백산 국립공원 해발 459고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장된 길 끝 막장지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한적하고 앞쪽으로는 넓은 하천이 있어서 맑은 하천 소리가, 계곡 스물 소리가 들리는 우리 땅 오늘의 목적물 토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땅의 뒤편 그리고 우리 땅의 건너편까지 약 200만 평 규모의 넓은 국유림을 접하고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최근에 국립공원 마을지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기존에 행위 제한이 있던 것들이 행위 기준이 완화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건축 그리고 관련 업종 제한이 완화되면서 오늘의 목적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은 상당한 거리에 이격 산 쪽으로 들어와 있는 오지 땅이 되겠습니다. 방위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는데 우리 목적물 현재 6시 방향 쪽 부분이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목적물은 남향, 남서향에 지세 나올 수 있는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면에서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완경사지, 부정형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목적물 들어가는 과정, 도로를 오른편으로 끼고 있고요. 도로 옆쪽으로는 지적상으로 폭이 약 60m의 큰 하천, 대하하천의 하천 계곡물이 지나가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란 선안이 우리 땅, 그리고 양편에 넓은 국유림, 그리고 위쪽으로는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농업용수용 탱크, 그리고 우리 땅의 일부 면적 경계 쪽 부분에는 미등기된 소유권 등기가 안 돼 있는 토지 약 64평 정도가 있고요. 지금 바로 옆쪽으로 현재 수량이 많은 하천 계곡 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았을 때 12시 방향 쪽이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목적물 일조권 그리고 조망권이 좋은 고지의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많은 분들이 현지인들이고요. 최근에 외지인들 분께서도 오지 땅을 찾아 들어와서 띄엄띄엄 거주하는 곳도 식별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지인 만큼요, 현재 남쪽 방향의 조망권 그리고 일조권 아주 좋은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 전면에서 봤을 때 우리 땅, 그리고 지금 보이는 부분은 우리 땅의 하단부 쪽, 이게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맑고 넓은 하천이 되겠습니다. 개중개중에는 폭포가 있고요. 개중개중에는 또 넓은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 자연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건 갖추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도로를 따라서 진입을 하게 되는 거고요. 우리 토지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마을 탱크 하단부 쪽에 우리 토지가 되었고요. 돌무덤의 일부 공간도 우리 목적물 토지 안에 들어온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완경사지 부정형지 되겠고요. 개발행위 관련해서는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건축 가능하고요. 전기 기본거리, 수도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수도 지하수 채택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위제 농수로 탱크 농수용으로 이용하는 데 많은 도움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현황상의 하천 도로 옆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배수로 문제 없습니다. 현재 우리 목적물 지금 보이는 정면에 있는 산, 그리고 우리 땅의 건너편에 있는 산 한 필지인데요. 200만 평 규모의 단양군 소유의 군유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땅 왼편에 지금 하천 계곡이 지나가는데요. 맑은 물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목적물 현재 자연환경보전지역에도 불구하고 공원 마을지구로 지정되면서 건폐율은 계획관리지역보다 높은 60%, 용적률은 계획관리와 같은 100% 적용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폐율 적용 부분은 자연공원법에 적용을 받고요. 용적률은 단양군 조례에 적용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대표 관광지와 인접되어 있습니다. 사인암, 사동계곡, 서남계곡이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고진 조망권, 남양의 일조권 아주 좋습니다. 이마 옆으로 현재 우리 땅의 일부가 임야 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곳에는 두릅을 현재 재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적물 국립공원 행위 기준이 완화되면서 농어촌 민박, 그리고 주택, 그리고 1, 2종의 근생까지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뒤에 참고된 자료, 첨부되어 있는 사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동서울 기준 172km, 토지 규제 정보는 자연환경보전지역의 공원, 마을지구, 국립공원과 가축사육 제한구역 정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립공원 지역 안 청정지 입지에 규제가 해제되어 있는 건폐율 60%의 전원주택지, 세컨하우스, 농어촌 민박, 기타 다양한 용도 사용할 수 있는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천리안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